자, 여러분들, 장아 이제 오늘부터 이제 우리가 강론을 들어가는데요. 강론에 제가 이제 첫 번째 마련한 문제는 범죄학 중에서, 범죄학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지만 범죄학 중에 가장 중요한 문제는 환경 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 기법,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문제는 자, 이 문제입니다. 근데 조심할 게 여러분들, 환경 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 기법에는 다섯 가지가 있죠. 뭐 있습니까? 첫 번째 뭐 자연적 감시, 두 번째가 자연적 접근의 통제, 세 번째가 영역성의 강화, 네 번째가 활동성의 활성화 내지는 활동성의 증대, 마지막으로 유지관리죠. 근데 요즘의 문제는요, 거의 사례야, 사례. 어떤 사례가 어디에 들어가는 게 연결 문제, 이런 문제가 주로 나오니까 그 문제를 마련했거든요. 자, 그럼 이제 하나씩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연적 감시는 보세요. 건축물이나 시설물을 설계할 때 가시권, 가시권이라는 게 이제 보이는 거죠. 눈에 보이는 걸 최대한 확보하고 외부 침입에 대한 감시 기능을 확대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눈에 감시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를 하라는 거야. 외부인이 침입하면 눈에 쉽게 띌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시 기능 확대함으로써 범죄 행위의 발견 가능성을 뭐한다? 증가시키고, 그러면 범죄 기회를 뭐한다? 감소할 거 아닙니까? 외부인이 들어오면 쉽게 걸릴 수 있으니까. 자, 여기까지는 자연적 감시가 맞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그래서 자연적 감시를 위해서는요, 조명, 조경 같은 거 있죠. 조명, 조경 같은 거. 조명 같은 거 켜놓고, 그죠? 조경 같은 것도 외부인이 들어오면은 쉽게 눈을 뜰 수 있게 조경 갖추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가시권 확대를 위한 건물 배치도 마찬가지요. 눈에 띄게 건물을 배치하라는 거야. 외부인이 들어오면 쉽게 드러날 수 있도록. 근데 여기 보시면 이 방범창은요. 방범창은 뭐에 들어갑니까? 방범창은 자연적 접근의 통제야, 통제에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X가 됩니다. 사례 중에서. 그래서 얘는 자연적 감시가 뭐라고요? 자연적 접근의 통제. 아시겠죠? 그래서 X. 자, 두 번째 지문은, 두 번째 지문은요. 사적 공간에 대한 경계를 표시하여 주민들의 책임의식과 소유의식을 증대, 증대함으로, 증대함으로써 사적 공간에 대한 관리권과 권리를 강화시키고 외부인들에게는 침입에 대한 불법 사실을 인식시켜 범죄 기회를 차단하는 원리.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자연적 접근의 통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사적 공간에 대한 경계를 표시해. 예를 들어서 울타리 담장 같은 거 설치하는 건 이건 뭐에 들어갑니까? 영역성 강화잖아. 영역성 강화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 내용은 영역성 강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종류로는요, 차단기. 여러분 차단기는 뭐예요? 이거는 자연적 접근 통제예요. 차단기 같은 거 설치하는 거. 그 다음에 울타리나 펜스 설치는 뭡니까? 이거는 영역성의 강화예요. 이거는. 그 다음에 출입구 최소화는 여기는 자연적 접근 통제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 군데가 틀렸습니다. 됐죠? 내용도 여기하고 안 맞고 사례도 틀렸고 해가지고 이 지문은 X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활동성의 활성화 보시면 지역사회 설계할 때, 설계할 때 주민들이 모여서 상호 의견을 교환하고 유대감을 증, 증대할 수 있는 뭐 공공장소 같은 거 설치해 주는 거 맞아요. 이거 맞고요. 그 다음에 거리의 눈 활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활동성의 활성의 개념이 맞거든요. 맞는데 그 종류로는 사적 공적 공간의 구분, 여러분들 사적 공적 공간의 구분은 활동성의 활성화가 아니에요. 뭐예요? 이거는 뭐에 들어가냐면 이거는 영역성에 뭐에 들어가? 강화에 들어가. 영역성 강화예요. 그리고 체육시설의 접근성과 영역 증대, 이거는 활동성의 활성화 내용이 맞죠. 근데 그 앞부분 때문에 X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잘못됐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리을 보시면요. 유지관리. 여러분 맨 처음에, 맨 처음에는 깨끗하게 뭐 이렇게 뭐 조명 같은 거 설치하고 해놨는데 나중에 부셔졌습니다. 고장났어요. 그냥 내버려둬요. 내버려두면은 그 문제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빨리 고치고 이러는 게 유지관리인데 처음 설계된 대로 혹은 개선한 의도대로 기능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도록 관리함으로써 범죄 예방을 위한 환경 설계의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효과를 유지하는 원리. 여기까지가 유지관리 개념은 맞아요. 맞는데 종류로는 파손 즉시 고친다. 맞죠? 유지관리 맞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잠금장치 있죠. 잠금장치는 뭐에 들어갑니까? 이거는 자연적 접근 통제예요. 자연적인 접근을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X가 됩니다. 그 다음에 청결 유지는 말 그대로 유지관리 맞고요. 깨끗하게 유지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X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됐죠.
자, 그럼 이제 문제를 우리가 종합해 보면요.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다섯 가지 원리에 또 개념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다섯 원리에 각각 사례들, 사례들 꼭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정리합니다. 기역은 뭐 때문에 X라고요? 바로 여기 있는 방범창 때문에 X. 방범창은 자연적 접근 통제다. 두 번째가 니은은 아예 개념부터 잡으면 개념 자체는 자연적 접근 통제가 아니고 뭐예요? 영역성 강화고. 그리고 차단기는 이거는 자연적 접근 통제 예. 울타리나 펜스 설치는 영역성 강화. 그리고 출입구 최소화는 자연적 접근 통제. 아시겠죠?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은, 디귿은요, 개념은 맞습니다. 개념은 맞는데 여기 있는 사적 공적 공간 구분은 뭐에 들어갑니까? 이거는 영역성 강화예요. 마지막으로 유지관리의 개념도 맞는데 종류는 파손 즉시 보수도 맞고 청결 유지도 맞는데 잠금장치는 뭐예요? 자연적 접근의 통제입니다. 아시겠죠? 살 틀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통해 가지고 이 다섯 가지 원리의 사례들을 다시 한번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의 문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문제 찾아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짱바.